오늘은 제가 월요일이 공휴일이어서, 야, 이거 거의 다 도착했는데 길이 비포장 도로네요.
완전 숲으로 들어왔어.
여기? 여기 아닌데? 여기는 아닌데?
음, 좀 더 음, 직진으로 갔어.
어, 야, 어디야? 여기, 여기. 예. 아, 주소를 잘 봐야 돼. 이, 설마 이 집인가? 설마 이건 아닌가? 이건 아니겠지?
어, 요건 거 같기도 한데.
응, 이건가?
응.
아닌 거 아니에요. 저거 우리 차.
어디로 가는 거야? 그래서?
아, 여기서 하나 봐.
We'll just show them over here so we can just to give them an idea. Yeah. So that, that's the lake there, and there's a path that goes down.
오,
As you can see, the stone path goes down to the water.
예.
We have a lower deck.
아, there. 응.
그래서 저희는 일단 이곳에 도착을 했고, 여기 이제 저기 저 두 노 부부께서 이제 간단히 예, 소개를 시켜주셨어요. 요 집은 이제 저 부부 두 분께서 사시는 집이고, 이분들한테 trail 이런, 어, 캠핑 요런 게 두 개가 있네요. 그래서 현재, 어, 저쪽 옆 테이블에 게스트가 목요일 날 왔고, 저희는 토요일 날 여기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 집을 풀고, 요 앞에 view가 굉장히 좋은데 이따 나중에 한번, 네, 담아 보려고 합니다. 네. 여기, 어, 여기 바베큐 이렇게 돼 있네. 바, 네, 가스일 거라 그랬죠, 그죠? 여기 물통 아저씨가 하나 꼽아주려면 못 꼽아준다고 한 것 같은데, 그죠?
음. 아, 근데 우리 물 갖고 왔으니까 내가 괜찮다.
어, 어, 여기 한번 들어가 보자. 어, 괜찮네.
아니야.
어.
우리 침대 저기야.
음, 여기 우리 침대고, 여기 우리 침대고. 아, 근데 이거 뭐 불을, 불을 켜야 되는데?
아, 나 불
가격대가 그래도 비싼, 음, 곳은 아니라 그냥 무난한 정도? 네, 그냥 있을 거 있는, 여기 침대 있고, 여기 싱크대 요리할 수 있는 데 있고, 여기 식탁, 식탁 밥 먹는 데, 여기 조그만 침대 두 개 있습니다. 여기. 여기서 이제 누군가가 여기서 자겠죠? 그리고 여기 화장실, 변기, 어, 어, 음, 바스룸도 있고, 여기는 뭐냐? 냉장고지, 여기. 아, 냉장고. 아, 냉장고 괜찮. 냉장고도 이렇게 있고, 아, 가스레인지는 아까 했나? 그리고 이제, 아, 이제 밖으로 한번 나가면, 밖으로 나가보면 뭐가 있냐? 이렇게 여기서 바베큐 해 먹을 수 있게 해 놓으셨네요. 자, 여기서는 어휴, 이 뚜껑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아, 뚜껑을. 아, 푸는 거구나. 안 써봐서. 아, 여기도 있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나중에 이제 뭐 구워 먹어야겠죠. 맛있는 거. 음. 아주 괜찮습니다. 사는 집이고, 어휴, 야, 저기 고양이. 그리고 저기 밑에서 파이어, 아니 그, 그 불 지피는 거 할 수 있다고 하고, 그다음에 저기 밑에 패들 보트 저런 카약 저런 거는 어, 뭐 자유롭게 타도 되는데 페달 보트는 타지 말라고 하신 게 여기 물살이 세서 한번 절로 이렇게 쭉 내려가면 <laughs> 다시 거슬려 올려오는 게 굉장히 힘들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건 하지 말라고 하셨고, 어, 저희 보고 그냥 자유롭게 이용해도 된답니다, 이곳을. 그래서 여기 이제 두 분이 사시는 곳인데, 일단 호수 view는 아, 뭐, 뭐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네, 이 view. 여기서 이제 저희는 이틀 밤 있다가 갈 예정이고, 어, 어, 이분들이 여기서, 어, 칠 년 전 집을 사셨다고 하네요. 근데 지금 이렇게 되어 이렇게 돼 있고, 여기 보면 이렇게 view가 이렇게 있고, 음, 신기하네. 저도 이런 캐나다의 시골 집 체험은 처음 해보는 거라서 지금. 근데 아, 두 분이 아주 굉장히 잘 해놓으셨네. 아, 그러니까 탈 수 있는 게 이런 거구나. 아, 나 근데 좀 젖어 있네. 어, 어, 탈 수 있을지 모르겠다. 와, 야, 물은 맑다. 물 굉장히 맑다. 어, 멀리서 보는 거랑 가까이서 보는 거랑 다르네. 야, 물이 속이 비, 속이 보여, 물이. 어, 일단은 요 보트 하나. 야, 이거 애 데리고, 아, 딱 우리 딸을 데리고 탈 수 있으려나, 이거 일 인용을? 아, 그게 문제네. 근데 두 분이, 야, 일이 엄청 많을 것 같은데.
음. 음.
아, 음, 결국 여기서 같이 잔다 그러더니만 결국 저기서 자네. 자, 한번 여기 한번 도전. <laughs> 아, 들어가기 좀 빡신데. 아우, 아우, 뭐 어떻게 들어가잖아 이거. 아우, 야, 이거 잘못 들어가다가 어디 이런데 뭐 하나 찌겠다.
음, 다리 찢겠는데? 차라리 위에서 자는 거 어때?
그래, 일단 한번 누워보고.
음.
야, 좀 약간 갑갑하긴 해. 여기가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나, 난 저번에 못 자겠더라고.
어, 근데 음, 일단 뭐 자는 데는 지장 없고, 그 다음에 만약 이 층으로 올라간다. 그럼 이 층은 어떻게 올라가야 되냐?
그냥 일 층을 밟고?
지금 일 층을 밟고, 야씨, 이 층이 더 낫나?
응.
공간은 근데 이 층이 더 좁아.
아니, 아니 근데
침대도 그렇고 보니까 천장도 더 낮네.
음, 이거는 올라가다가 잠이 다 깬다. 와, 올라가다 잠 다 깰 것 같아.
약간
어, 너무 약간 육체 노동.
기차, <laughs> 기차에 기차에 무슨 삼 등 칸 막 이런 거 아니야?
아, 아, 그거? 어, 잘 맞네. 아, 오히려 여기가 더 아늑하다.
음, 그래.
밑에는 창문이 있어서. 예, 여기가 더 아늑해.
아,
근데 여기는 막 졸릴 때, 아, 가서 자야지 이러고 올라오는데, 올라오다가 아유 씨, 좀 짜증날 것 같아. 너무 올라오기 힘들었어. 그냥 이거 떨어지지 말라고 이렇게 해놓은 것 같은데, 이게 오히려 이제 올-, 올라가고 내려가는데, 음, 좀.
음. 아, 그분들이 해놨나 보다.
어, Tuesday Sunday니까 오늘은 되는 거죠.
음,
어, museum, 뭐 sugar camp, 뭐 이런 거 있는데, 아, 제발 갔는데 아무도 없. 어, 야, 여기 뭐 크진 않네. 크진 않은데, 근데 일, 저, 아, 어, 저 안에도 있구나.
음. 어, 큰데 저 안까지?
아, 요, 아, 그러니까, 어, 어, 이쪽은 다 장애인이고 우리
사람이 많이 없네, 지금. 그게 시- 우리가 이제 방학이 지나서.
우와, 우와, 엄마.
이쪽에 대야 되나? 어, 저 여기는 뭐 윌러스 팬케이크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 여기 뭐, 뭐, 뭐 하는 데인지 한번 둘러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기는 레스토랑인가? 아, 여기가 museum이네, 운정아. 이게 museum이고 요거는 entrance인데 뭐 무슨 식당인가? 조용하게 좋다. 어, 저기도 museum인데?
음.
어, 다 한번 들어가 보자. 어, 나 이렇게 이렇게 길다란 그네는 한 번도 안 타봤어. Cauldron. Cauldrons were used to boil the maple sap over on 또 또 또 또 또 어쩌고 저쩌고. 그러니까 이게 메이플 시럽 만들 때 뭐 어쩌고 저쩌고 하던 거랍니다. 어, 이렇게 박물관이니까. 음, 요 슬라이드. 아, 젖었어?
재밌는 건데 이거.
야, 이게 재밌는 건데 이게 젖어가지고 어떡하냐?
어, 다음에 타, 그거는.
어.
어.
근데 왜 쟤네들 얼굴에 동그라미 있어?
아, 나 사진 찍어.
아, 이게 뒤로 넘어가면서 사진 찍은 건가? 원래 앞에서 찍어서 얘기는 하는데 여기 뭐 이렇게 어, 요, 요거네. 이거 봐라, 이렇게 돼 있잖아. 이렇게.
음. 어, 엄마가 dog 할게.
아, 뒤에 이렇게 돼 있네.
나랑 little girl 해.
아, dog도 있어?
여기 dog.
Lady, boy, man, lady.
응, 뒤에다 써놨네.
아, 이렇게 해서 사진 찍을 수 있게.
자, 엄마. 응.
Museum? 아까 저, 아니, 그, 그냥, 그냥 열고 들어가도 되나?
아까 열려 있었는데?
여기?
여기 열려서.
야, 분위기 있다. 이거 간판이나 이런 게. 어, 문 이렇게 여는 거 맞겠지? 어, 어떻게 여는
옆으로, 옆으로. 잠기는 게 아니야.
야, 야, 좀 무서워, 좀.
잠겨, 잠겨 있어?
어, 야, 뭐 공포영화 같아. 야, 이거 문 닫은 거 아니야? 야, 좀 무섭다.
어, 그니까. 어.
자, 잠깐, 여기 진짜 지도가 있네. Sugar Camp Pancake House. 그러니까 여기가 식당인가 보네. 아, 여기 나와 있네, 여기 지도에. 야, 잔디 진짜 깔끔하게 잘랐다. 잔디는 정말 기똥차네.
여기는 메이플, 뭐 history 역사 유적지야. 보면 뭐 historic site 뭐 이렇게 돼 있잖아.
음, 그러네.
자, 여기 한번 보자.
그러니까 이거 그거지.
아, 여기가 박물관이니까 이런 것들이 있는 데구나.
주물이지, 주물.
아, 돈, 돈 내는 거 아니야?
그거 보자. 돈 내면 내야지.
어? 어? 나 진짜 사람인 줄 알았는데 티비를 공짜이긴 한데 이렇게 기부금을 받네요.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안 넣고 왔잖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laughs> 응.
그러네.
이유, 이게 뭐냐.
구멍을 뚫어.
음, 그렇네. 이런 걸로 이제 구멍 뚫어서 메이플 시럽 빼내는 거구나.
것 같아, 나라가.
아, 그럼 메이플 시럽을 여기다 담는 건가?
어, 여기다가 그 메이플 시럽 하나씩
Sap bucket dis 보면은 천팔백 년대는 요렇게 했다는 거잖아. 천팔백, 천구백 요렇게 그 캐나디아인들의 자부심.
이건 아주 옛날.
응? 옛날
이거는 아주 옛날이다. 더 옛날.
더 옛날 원주민들이 옷을 입고.
옷을 안 입고 있잖아, 그지?
야, 이거 동물들 여기 있네. 어우, 양 있다, 양. 양도 있고. 야, 쟤네 진짜 라마인가? 어, 야, 쟤네들 왜 이렇게 뚫어져라고 쳐다봐, 우리를. 야, 혼자 저 봐, 쟤네들 봐봐. 아, 굉장히 약간 푸들 같아.
아, 머리가.
큰 푸들. 야, 되게 큰 푸들 같은데? 야, 뭐 동물 저 푸들이야, 완전 푸들.
음, 나.
야, 얘네들 사람을 잘 못 보고 큰 애들인가? 왜 이렇게 우리를 신기하게 보지? 푸들과 거의 비슷하고, 아, 이쁘고 한가하고 조용하고 너무 좋습니다. 음, 아, 지금 날씨가 좋아져가지고 아까는 좀 안개 흐린 view였는데 지금 하, 날씨 해가 비쳐서 하, 너무 아름답습니다. 너무 이 정말 이게 정말 캐나다.
음.
So I cut it and look what I found inside.
아, 열어봐. Inside를 봐봐, 나라가. 열어서. 뿅. 와.
음, 그러니까 이분이 이런 돌들을 수집하시는데 이 돌을 이렇게 자르든 이렇게 자르든 이제 판단 본인이 판단하셔서
Usually, where did you find this?
In Arizona,
딱 자르면,
아, 애리조나.
desert.
아, desert.
Yeah, uh, Sedona Desert and Mojave Desert.
어, 딱 자르면 요렇게 된다. 이렇게.
아, when you are
음. 그래서
I go
travel,
이분이 이런 걸 수집하네요.
I go every year, um, usually January, February.
아, 아, 자르면 이렇게 돼.
Yeah. And I bring it back in my luggage and my backpack.
이 자르는 것도 기술인 것 같습니다. 자르는 것도 기술.
can enter the
어.
<laughs> I, I have to tell
airport?
아리조나?
them
아리조나?
아,
there's rocks.
음.
왜 물에다가
뒤집어 놨잖아. 뒤집어 놓은 거는 가스한 거래, 가스. 응.
음, 물이 봐. 카메라로 이게 속이 보인, 담길지는 모르겠지만, 어, 생각보다 물이 맑아. 캠핑의 꽃은 또 바베큐 아닙니까? 음! 네, 잘 있길 바라며 뚜껑을 덮어라. 다시 한번 양념을 발라서 이런 식으로 딱 구워주면 예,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 아, 한번 들어가서 먹어보겠습니다. 아침에 그 오늘 뭐 김밥 한 네다섯 개 먹은 게
열 개는 먹었어.
그래?
응.
음, 맛있다. 음, 음, 이거 아까 맛있다. 네, 먹는 사람은 좋은 차입니다. 화면에 담기지가 않네. 우후. 역시 이제 캠핑을 오니까 해가 지면 바로 할 게 없다는 단점이 있네요.
엄마 뭐해? 나도 왔어.
네.
나도 삼겹살 다 됐어.
우리 알았어?
해진 거 맞아? 왜 화면에 잘 안 보여?
응. 어두워서. 이제 다 됐어. 아빠 담아서 갈게. 야, 진짜 힘들게 구웠습니다. 이제 이거를 간단하게 딸과 함께 나눠 먹겠습니다.
어, 잠깐만.
먹고.
소금 찍어 먹는 거 아니야?
아니야, 먹어봐.
아니야.
이거 아빠 뿌렸어, 이미. 뭔지 알겠지?
음,
응.
엄마.
충분히 싸다.
맛있어?
음.
응, 조금만 먹어. 밥도 한 입 먹을래?
밥도 같이 먹어.
아우.
응, 맛있네.
음. 이거, 이거 숙소에 대한 평은 하룻밤에 한, 운전 한 백칠십?
다야?
그죠? 백칠십 정도였고, 그 다음에 와이파이는 굉장히 약하고, <laughs> 대신 전망이 좋다는 거. 그 다음에 약간 프라이버시가 약간 보호되지 않는 느낌? 왜냐면 여기 이제 그 개인 사유지에 있는 캠핑카인데, 이제 그 아까 그 할머니 할아버지 그 부부 두 분이 사시는 집이 바로 앞에 있어서 약간 그래도 뭐 신경 쓰지 말고 막 하라는데 그래도 좀 신경을 쓰이죠. 그래서 다른 에어비앤비에 비해서 좀 상대적으로 숙박비는 좀 싼 편이었던 것 같고, 근데 뭐 한적한 시골에서 인터넷 없이 한번 지내보는 것도 좋은 경험인 것 같습니다. 특히 인터넷 중독이 저도 중독, 우리 딸도 중독 이래서. <laughs>